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세이프 코인입니다. 지금 혹시나 어, 세이프 코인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계시거나 어, 아니면 나는 좀 매매를 한 적이 있다 하시는 분이 계실까요? 아마도 그러신 분들 중에는 거의 대개 대부분이 다 피해를 보신 분들이 좀 아닐까라는 좀 생각을 해봅니다. 제가 좀 그런 분들에게 요 선물 아닌 선물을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, 여기 지금 제, 저한테 세력 정보가 제 손에 도착이 되어 있습니다. 오늘 이 자료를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공유를 드릴 겁니다. 사고 파는 타이밍이 다 똑같고 이러한 상승 하락 요런 거죠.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다 대응할 수 있게 할 수밖에 없죠. 사실 얘네가 만든 거거든요. 브이아이피 로얄은 고래들 자기들을 지칭하는 거예요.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고 어, 지금, 지금부터 매매를 하셔도 사실은 최소 오십 배 정도 수익은 날 수 있다고 보고 있어요. 여러분들이 근데 이제 내가 이제 차트를 보고 요렇게 하겠다 이렇게 고집 부리시는 분들은 조금 어렵겠죠. 그러신 분들이라면은 제가 요 자료는 어, 누구에게나 다 발송해 드릴 거지만 그러신 분들은 아마 받아가셔도 별 의미는 없을 겁니다. 그래서 정말 이대로 이 내용대로만 세력 정보대로만 요거 따라오실 분들은 요거 자료 공일공 이일구 칠삼칠이죠. 세라고 그냥 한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셔서 자료 그냥 무료로 가져가세요. 여러분들. 제가 그냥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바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너무 지금 뭐 손실 좀 크고 뭐 이러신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지만 지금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. 제가 이거 그냥 무료로 발송해 드릴 거니까 언제든 편하게 문자 남겨주셔서 자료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.